와, 기름 봐. 와, 씨. 안녕하십니까, 팡팡입니다. 여기 온 어, 현장은 어, 식당입니다. 식당이고, 여기 보시면은 위에는 주택, 어, 일 층에는 식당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두 군데가 있는데, 어, 여기에 삼겹살집 여기서 어, 역류한다 해가지고 어제 에, 오전 아홉 시에 와가지고 저녁 아홉 시까지 어, 작업을 진행하였으나 상황을 봤더니 어, 관로를 찍어보고 저희가 어제 어, 이러, 관로 찍어보고 내시경을 확인해 상황인데, 확인해 봤더니 바닥에서 지금 관로가 내시경에 한 삼십 미터가 넘게 어, 들어가길래, 아, 여기도 맨홀을 어, 타일 마감으로 어, 해놓은 현장이 아닌가 싶어서 바닥을 까보니까 배관이, 확인해 봤더니 배관이 이제 이탈이 됐습니다. 배관이 이탈돼 가지고 지금 이 건물이 한 사십 년이 넘은 건물인데, 어, 십수년 동안 어, 그 기름들이 어, 이탈된 그 부위에서 지금 어, 자연으로 이제 바닥으로 물이 빠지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닥도 있던 흙하고 어, 자갈들이 다 어, 허공이고 없어진 상태였고요. 어, 어제는 저희가 어, 고, 고프로를 제가 어제 미처 가져오지 못하는 바람에 어, 생생한 그 작업 내용들을 <clears throat> 열두 시간 동안 작업하는 것들을 어, 못 보여드리고, 그거 조금 참고하시면서 어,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우, 냄새 대박인데. 야, 자, 현상 한번 보십시오. 이 다 기름입니다. 기름이고 이 배관 안에가 다, 다 허당입니다. 다 허당. 와, 어, 이 티가 지금, 아, 기존의 사람들이 배관을 어, 각을 맞추면서 상황을 보니까 어, 이렇게 돼 있던 겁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걸로 티로 강제적으로 꼽아가지고 사십오 도 해놓고 또 본드도 안 발라놓은 상태였어요. 그냥 툭 치니까 빠지더라고요. 이 배관은 이렇게 짭으로 들어있고, 초토화입니다. 초토화 진짜. 와, 이 짐 다 빼고 이 주방에, 와, 처참합니다. 처참해. 이 영상을 위해서 현장을 우리 매니저님께서 오셨습니다. 한 말씀 하시죠, 매니저님.
아우, 냄새 장난 아니야, 진짜.
그 화장실 거를 그냥
그 중간에 티가 있나 봐봐.
여기, 여기, 여기 티 있어요, 티 있어.
티 있어?
어.
야, 저기다.
해다.
그러니까 이게 정티를 넣은 거야, 결국엔. 아, 이거 보시는 것처럼 여기 정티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장비가 계속 이쪽으로만 진입이 되고 이쪽 장, 이쪽으로 장비가 진입을 해야 되는데 진입을 못 하는 거예요. 그게 정티기 때문에. 아, 여기 또 지금 머리 아프네요.
아니 그렇게 땅속
내려와요?
아니요?
안 내려온다고?
좀 많이 그냥 틀어놔봐요. 내가 전화할게요. 수업. 여보세요? 물이 안 흐르는데 이 구멍이 아닌가 본데? 잠깐만요. 제가 네 시간 한번 더, 더, 다, 더 집어넣어 볼게요. 이게. 어, 어, 이거 뭐야? 배관에 막혔다, 이거 형님.
저거 우리
야, 이거 배관에 이유가 있네. 이런 걸 해놓으니까. 저 봐.
저봐 저 통이 하나 있어요.
저 배관에다가 위에서 찔러 넣었어, 누가.
위에서 오른 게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기름들이 이 주변으로 못 내려간 거야.
막아놓고 막. 정체가 되는 거지, 지금 다.
어, 이거 다 쌓여 있잖아, 봐.
예.
야, 원인이 있다.
거기에요?
이 유가공사를 잘못했네, 유가공사를.
이게 막힌 거래.
그러니까 어제 여기서 내가 장, 너도 안 들어가, 장비가.
여기서 해야 되는구나.
최종적으로 여기서 내려가는구만. 저 유가공사를 공사했다 하더니 공사 잘못했구만.
예.
자꾸. 근데 그 싱크대에서요, 물 한 번만 버려볼래요?
네.
그쪽으로 빠지나 한번 보게. 네, 맞죠? 맞네. 맞네. 이거 맞아. 이, 어떤지 이게 고압을 넣으면은 쑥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더라고.
그래, 거기서 딱딱, 딱 걸렸던 게, 대가리가 걸렸던 게 거기지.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내려가는 데가 여기야.
아, 아. 뭐 이거?
맞네. 여기까지 왔네. 근데 요 티가 어딘지를 모르겠어. 이 티가. 아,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
석션기요?
어, 잠깐. 얘가 여기서 빠진 거 아닌가? 응?
여기서 물을 뿌려볼까?
그럴 수도 있겠는데?
물을 받아서? 그러면은?
응. <clears throat> 자, 오라. 버려주세요. 자, 이 티 구멍이 어디 티냐면은, 자, 물이 흐르는 게 보일 겁니다. 자, 자, 물 흐르고 있습니다. 물이 흐르고 내려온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얘가 저쪽 주방에서 어, 나오는 곳입니다.
하게 됐고요.
이제 배관 구조 파악이 된 거야. 최종적으로 나갔는데도 어딘지 알고. 아, 예, 안녕하십니까. 잠시만 기다리세요. 제가 설명드릴게. 야, 사장님, 여기 진짜 배관 나이탱이로 했어요. 본드도 안 발라놓고, 이 사람들 각도 안 맞으니까 각도 억지로 맞추고.
이게 이게 이게
됐어. 아니, 중요한 데는 본드를 안 바르고, 안 중요한 데는 본드를 바르고. 참.
아 그러니까 전문가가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그, 왜 저 안 부르셨어요, 그때? <laughs> 진짜.
그리고 이 옆집 사장님 무조건 와야 돼요, 지금.
왜?
원인이 이 옆집이야. 자, 이제 와보실래요, 다들? 다 오셨으니까, 아우, 브리핑 한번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내시경 다 같이 보시면
자, 지금 방향은 이쪽 방향으로 넣을 거예요. 그리고 이쪽은 뭐냐면은 저 배관 보이죠?
예.
저 배관이에요.
예, 예.
자, 첫 번째 티가 나올 거예요. 그 내시경 보세요. 자, 배관은 깨끗하죠? 여기 보시면은 요 티 보이죠?
보여, 보여, 보여. 어, 보여.
요 구멍 하나. 조금 더 밀어볼게요, 제가.
음.
자, 물 한 번만 버려보세요. 여기서. 저 물, 물 흐르는 거 나올 거예요. 한번 보세요. 보세요.
나오네, 저게.
저 보이시죠?
예.
얘가 어디냐? 여기 티, 여기.
음.
여기에요. 자, 자, 이해되셨죠?
예.
자, 이제 옆집 가게로 갑니다. 옆집. 자, 옆집 가면 딱 그 파이프가 딱 내려와 있는 게 딱 보일 거예요. 자, 보세요. 파이프 내려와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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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예, 내려와 있죠? 사장님 내려와 있죠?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관이 내려와 있어요?
내려와 있죠? 여기가 어디냐? 트렌치예요. 사장님 공사하셨다면서요.
실했지. 응.
내가 볼 때는 저게 뭐냐면은 트렌치에 이렇게 배관이 요만큼 붙여져 있거든? 근데 원래 잘랐어야 돼. 근데 이 사람들은 그냥 바로 그냥 꽂은, 꽂은 거야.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거 보세요. 요, 요 테두리 보이죠?
음.
정자 구멍은 이만한데 파이프 두꺼운 거를 꼽아 놓으니까 어때요? 이쪽으로만 계속 빠졌던 거야. 요 틈새. 자, 저쪽 가서 물 한번 버려주세요.
물 한번, 예.
자, 저쪽에 가서 싱크대 물을 버릴 거예요.
옆집 가게?
자, 떨어진 거 보이죠? 보이죠? 여기에요. 관로를 찝으니까 어디 나오냐면 사장님 바닥.
그럼 우리가 까는, 까는 거네, 또?
에?
우리 바닥을 까야 되는 거네?
봐요. 여기가 내려가는 데인데 이쪽에도 지금 기름 가득이야. 그러니까 어제 어떤 현상이 있었냐면은 어제 다 계셨으니까 내가 설명하면 이해되실 거예요. 어제 사장님 내가 오자마자 요소 먼저 했잖아요. 요소 먼저 했는데 어디로 갔어요? 맞죠? 어제 사장님도 보셨죠?
근데 이거 왜 구배를 이렇게 잡아놨어, 그러면은?
아, 어제 사장님도 보셨죠?
이해가 안 되는데?
저녁 때 욕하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집어넣으면은 아까 그 티, 티를 통과해서 요, 여기서 진입이 안 됐던 거야. 그래서 내가 입상까지 올라간 거야. 아휴, 머리 아파. 자, 소리가 틀리죠? 자, 보세요. 여기, 여기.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여기 먼저 까보고 배관이 내려가는 게 있어. 있으면은 여기서 작업하면 되는 거지만은 없으면 요 육가라는 얘기지. 그,
사장님, 우리 일 끝났으면, 일단, 에?
네.
우리 일 끝났으면 우리 그거 덮어요. 무조건. 이거 옆집.
일단 장비 사러 가, 저.
내가 저쪽에서 올게, 영전아 이제.
야,
가방 어딨지?
배관이 저렇게, 야, 배관 안에 배관이 있고 배관 안에 배관이 있고. 너무 웃겨 그림인데. 저기 봐요. 얘 움직여 피브씨 이게 빠진 거야. 사장님네 육가에 받쳐있다가 좀 빼내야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무조건 공사하셔야 되네. 안 돼. 뭐 한다고요?
뚫렸어요?
뚫린 게 아니라 개를 빼내야지 뭔 작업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 이걸 다 까내서 또 깬다고 그러면은?
그럼 어떻게 개를,
여기 배관을 뚫어주세요 일단.
아니 개가 개를 빼야지 뚫든지 한다니까요 사장님.
내시경으로 봐서 이게 어디 있는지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저 보시면은 요 배관이 지금, 예? 이 배관인지 지금 요 보면은 요 틈, 얘 때문에 지금 걸리는데 저 틈인지 저 뒤에 저 뒤에 틈인지 내시경이 지금 안 들어가 걸려서, 예?
아니 저거 저거 뭐야? 저거 주세요. 내가 부실게.
아, 저기 까, 까가지고 있으려면 우리 보고 그냥 있으라는 얘기인데 장비까지 지금 배려해주고 그건 아니라는 얘기죠. 왜냐면은 우리는 일단은 저 가게 때문에 왔고 원인하고 지금 다 파악해드리고 터민까지 그렇게 해드렸잖아요.
아니 이거를 이거는 두 집 간에 싸움 붙이는 거밖에 안 돼요 지금.
두 시간에 싸움 붙이는 게 아니에요. 이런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저희는 이 가게에서 불러서 온 거잖아요. 근데 일단은 원인은 사장님도 인정을 하시잖아. 어?
아니 원인이 지금 사장님 아까 말씀하신 제가 이해를 못하는 게 아니야.
예. 예.
사장님 아까 말했죠. 까봐야지 한다고 또.
근데 지금 하려고 보니까 배관이 움직여서 내가 보니까 배관이 떨어진 거잖아.
그건 옛날에 건물이 배관이 다 그랬던 건데 무슨 이거를
아니죠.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저 바닥 공사를 하시면서
이거 바닥공사 제가 하고 있던 게 아니라니까요. 바닥이라고요.
그 어제 나한테는 하셨다고 했잖아.
원래 이렇게 돼 있던 바닥이고 난 처음으로 내가 알았으면 알았죠.
아니 그러니까 저한테는 어제 하셨다 했잖아.
아니 들어올 때 내가 청소를 해서 하수구 청소를.
들어오시자마자. <laughs> 말이 틀려.
아니 내가 지금 깔 테니까요. 예. 네. 까서 내가 저거 뽑아놓을게요. 그럼 두 집 이걸 여기 매출이 하루 삼백이에요.
나도 나도 사장님, 사장님 저도 나도 수요일까지 스케줄이 있다고 어제 옆에서 들으셨잖아.
제가 하루 백오십만 원씩 찍고 두 매출이.
근데 여기가 하도 급하게 얘기해가지고 나도 지금 오늘 다 못 끝내면은, 어?
아, 나 나는 나는 아니 여기서 이거 아니야.
나, 나도 지금 자꾸 나를, 예.
사장님 말씀하신 게 아니라 난 장수골 사모님 말하는 거야. 장수골 사모님. 예?
그러니까 그건 두,
자꾸 나한테 전화해갖고 뭐해갖고 어? 자꾸 책임 회피하려고 그러면은 얼마나 열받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는 그렇죠.
가만히 난 영업하다가
저 이거 이해해요. 근데 저는 일단은 해결하려고 왔고, 일단은 모든 걸 다 이해를 시키고 원인 분석까지 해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사장님들이 <laughs> 알아서 하셔야지, 저한테 뭐 장비 빌려달라, 뭐 뚫어달라, 이, 이거는 솔직히 어?
난 진짜로 이해.
아닌 것 같거든요. 근데 내가 장비까지는 빌려드릴 거, 어차피 우리가 요 하는 시간이 마감 짓는 시간이 있, 있으니까 내가 빌려는 드릴게요.
그 까대기는 저, 저기 있거든요.
아, 나 진짜 이해할 수 없다.
저도 난감해요. 어제 하루 종일 힘들게 하신 거 보셨잖아. 그러니까 나한테 뭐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아니, 저쪽은 내시경을 또 구조를 못 찾아요?
현재 저 고깃집에서는 어, 원인 파악 해결 다 됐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이 전집 옆 가게에 이 백 밀리미터가 이제 아까 보셨던 백 밀리미터 파이프가 어, 이탈이 된 상태였어요. 아까 그게 막아, 막아 놓은, 어, 상황이. 그래서 그 배관 이탈된 파이프를 빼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어, 내시경 검사하고, 어, 고압 세척을 아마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와, 이 건물이 진짜 한 오십 년 된 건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 하신 분들이 여기다 타일을 다 이렇게 갖다 버려 놓으셨어요. 이거 보시면 타일이 와, 한두 개가 아닙니다. 한두 개가 아니야 지금. 아, 현재 이 상황이 지금 타일을 양쪽으로 다 이렇게 해놓고 배관이 좋은 것 같아요. 와, 진짜 뭐같이 해놨네 진짜. 자, 저 보세요. 지금 사문내 배관, 배관은 이거 보이죠? 여기에요.
음.
예? 이거고, 저 보세요. 돌 보이죠? 큰 거.
예.
왜, 왜 그렇겠어? 얘가 이탈되면서 계속 여기가 이제 오물이 쌓이고 하니까 땅이 침하됐어.
음.
그러니까 저 큰 돌 보이죠?
음. 음. 본배관이 지금 뭐야 그럼 지금?
저 본배가 좋은 것 같아요. 이 조그만 거는 뭔지 모르겠어, 근데. 응?
다 깨졌네 배관이. 여기 노, 건물 노후돼갖고 이거 건물 좀 한 구해야겠네.
이거 오늘 하루 만에 못 끝내요.
오늘 하나가 오늘 하루 하나까지가 안 되죠.
오늘 안 돼요. 저게, 저것도 까봐야 돼요. 어느 정도까지 배관이 파손되고 살릴 수 있는지 다 까봐야 돼, 밑에를.
그냥 있나?
근데 수도 파이프가 이쪽에 다 하나 들어가네.
조심하세요. 터지면 일합니다 진짜 또.
그러니까요. 까도 까도 기름이 어마무시합니다. 와, 그냥 다 기름이 다 기름. 와, 씨.
저, 저, 저 자른 거 저거.
아니, 이거 뭐냐고.
깨끗이 잘랐잖아요.
어, 움직이잖아, 이게. 아니다, 집수정이 아니고 이게 토관 같은데.
토관.
야, 이 토관 같다. 어?
완전 옛날 사건데 이게.
아니, 이 배관도 또 밑에 있는데 뭔가? 이, 이, 와, 이거 꽉 막혔잖아, 이봐. 기름은 꽉 막혔네. 와, 진짜 알 수가 없네.
이거 공사를 한 번 더 했네.
그리고 한번 내려 앉아갖고 한 번 더 할 수도 있는 거야.
네? 막혀서 장수골에서 한 번 더 해서 꽂아놓은 거야, 일로. 근데 지금.
전방하고 여기 중국집도 있었으니까 같이
아, 죽은 배관이라.
네. 막혔으니까 못 뚫은 거야, 옛날 기술로. 저 정도 막히면은. 저 기름 막힌 거 아니야? 저 하얀 거?
어, 기름이에요. 완전 꽉 찼잖아, 지금.
무슨 기름? 돼지 뭐.
이봐요, 완전히 기름, 어휴. 저 봐요. 저 보이죠? 파이프 깨진 거. 와, 기름 봐, 안에.
와, 이, 얘 육십오 얘만 살아있는 배관이고 새로 한 거나 보다.
다 막힌 거죠, 또. 다 새로 했네, 새로.
음, 다 막히니까.
막히니까 다 새로 한 거야, 이게.
어, 그렇지.
그러니까 이 배관이 이, 이게 이게 내려가는 거 토관이네. 아, 토관이다. 맞네, 토관이네. 이게 시갈로 토관이에요.
시간 통화하잖아, 그러면.
아, 그냥
메인 이게 배관대가 그냥 가는 거네, 그러면 여기가.
아, 씨, 이제 알았다. 시갈로 토관이야 이게.
이걸 뚫어보면 되겠네, 그죠? 근데 이게 막힌 거네, 지금. 시간으로 통관도 막혀 있는 거네.
토관이잖아. 이게 토관이니까 여기
와, 와, 신기한 거 봤다 또. <laughs> 여기가 자체가 시갈로 토관이야, 전체가 이, 이만한 게.
예전에 빌라 짓기 전에 뭐 하던 이런 식으로.
어, 그리고서 여기만 깨가지고 파이프를 그냥 꼽은 거야.
여기다가
저 앞에 좀, 앞에 좀 봐주세요. 보라. 야, 이게 미치겠네, 미치겠네. 와, 진짜 씨. 기름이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와. 어우, 냄새, 씨. 이게 오십 년 된 기름이에요, 기름. 오십 년 된 기름. 턱지 한번 틀어줄래?
미안해요. 지금, 지금 이제 힘들어요. 내일 한번 생각할게요.
와, 기름이, 와, 씨. 기름이 어마해. 완전히 시멘트야. 어, 그래도 많이, 많이 녹았어. 많이 없어졌다. 와, 기름 맛, 와, 씨. 스톱, 스톱. 다 깨, 다 깨. 아, 뚫려 말라 그래요, 이게. 스톱.
야, 저 다 기름이야. 와.
사장님은 오신 지 이제 삼 년 되셨고 사모님은 이십 년 됐어요.
그,
십만 되셔서 그런 게 무의식 중에 모르는 거야.
그리고 저기가 넘치면요, 사모님 집으로 또 배관 역류해요. 들어간다고 또. 자, 이제 거의 다 해결을 했습니다. 와, 지금 이 토건에다 무식하게 이렇게, 어, 배관을 해 놓아가지고 일단은 이 상태에서, 어, 고객님들이, 어, 사용을 하시기로, 어, 합의를 받고요. 더 이상 여기서, 어, 뭐 맨홀을 어떻게 만들 수도 없는 환경이고, 그냥 이렇게 사용하시고, 어, 결정을 났습니다. 그리고 차후에 또다시 막힐 시에는 네, 어, 대공사를 해가지고, 어, 배관공사를 새로 다 하는 걸로 지금 결정이 나, 났습니다. 아, 이틀 동안, 아, 너무 힘들었네요. 일단은 그나마 해결돼가지고, 어, 다행이고, 아, 정리해가지고 저도 행복한 집으로 가봐야겠습니다. 아.